자, 갑시다. 아, 빅맘 처음 나왔을 때 이후로 빅맘 네 마리 동시거래는 처음인 것 같네요. 어. 야, 육십구 레벨이 무슨 두 마리나 있냐? 어, 아스타 있긴 한데. 어. 아, 오, 아, 아, 게임 패스를? 아, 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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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습니다. 복잡해서 쟤는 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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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<laughs> 로벅이 급하지 않아서. 어. 빅맘 네 마리. 왠지 빅맘 네 마리 불반할 것 같은데? 어. 어, 이렇게 많이 빅맘까지 플러스해서? 어? 강력한데? 진짜야? 줄여도 돼. <laughs> 계속 줄여도 돼. 어? 브레이브?
섀도우? 아, 기부라고? <laughs> 아, 외워놓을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. 아, 이번 서버는 빅맘 거래하는 거예요. 진님, 어. 에이유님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이번에 <laughs> 안 까먹고 있을게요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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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아, 블루캐님 감사합니다. 어, 토즈 던전 퀸까지. 아, <laughs> 이제 봤어. <laughs> 이제 확인했어. 입양이랑 거래를 아예 안 해봤는데? 브이피엔 켜야 돼갖고. 어. 페로나? 어? 빅맘 팔 건데? 리미마로? 공기? 할만하지. 공기 연타? 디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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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오. <laughs> 한 마리가 없네요. 디오. 어.
리미와로, 섀도우, 드라이, 포테이토님, 어? 빅마 한 마리 플러스 알파. 이 빅마 네 마리 파는 것도 쉽지가 않구만. 어. 삼 분 남았습니다. 윈드 가 제일 비싼 거 아닌가? 윈드가 사부급 아닌가? 어. 맞지 않나? 겁나 좋은 거 아닌가 윈드가? 아닌가? 나 실수했나? 파랑이 비싼가? <laughs> 이거 거래할 때마다 헷갈리네? 어. 파랑이 비싼가? 초록이 비싼가? 거래가 되긴 했나? 아, 거래 안 됐구나. 아, 아, 아. 호그도 또 인텔 비싸지 않나? 아닌가? 아, 초록이 비싼 거 맞, 맞는가 보구나. 어. 초록이 비싼 게 맞나 보네. 아, 아, 초록이 제일 비싼 거구나. 어. 거래가 되면은 이제 머리에서 어, 머리에서 이제 그 혼란이 와. 어? 아닌가? 이러면서 <laughs> 거래가 안 되면 거래가 되면은 머리에서 대혼란이 와. 어, 맞는지 안 맞는지. 아니야, 아니야. 초록이 비싼 게 맞는 것 같아. 어. 음, 초록이 비싼 게 맞는 것 같아. 내 기억에도 초록이 비싼 것 같아요.
다음 판에, 다음 판에 내가 사라고? 아직 분해가 덜 된 것 같은데 뭔가? 아닌가? 좀 분해됐나 이제? 어, 어, 아카자, 어, 아까 아카자 하나 좋지요, 그치? <laughs> 어, 공기, 공기 하기엔 좀 그래서. 이 답이랑 페로나가 좀 분해되면은 어, 좀 괜찮을 것 같은데. 어, 답이랑 페로나가 분해가 안 됐네. 삼십 초 안에 나왔습니다. 이 빅맘, 빅맘 불발났네. 어, 그냥 거래할 때 뭐 이제 뭐라 그럴까, 아무것도 안 올리면 이제 뭐 그냥 필요 없는 것들 주긴 하는데. 아, 사부에 오지터? 이거 눌러야지 이거. 오지터? 그럼 비만 하나 떼도 될까? <laughs> 어. 자, 일단 여기까지만 어, 거래하겠습니다.